이따가 시간 되면은 같이 한잔 해요. <laughs>
네, 숙련된 조교의 시범.
멋있어요. 아, 근데 오늘 진짜 많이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좀 많이 떨리십니까?
아, 네.
카페 가서 얘기하시죠.
조금 간단하게 네. 좀 경직돼 있네.
살짝?
아, 좀 경직돼 있어. <laughs> 근데 생각보다 괜찮으시네.
아.
제가 그 후기 영상 중에 그 누가 그 오랑우탄 닮았다.
네.
<laughs>
진짠가?
아니, 제가 근데 어렸을 때는 이제 오랑우탄 닮았습니다.
아, 그래요?
네.
지금 이제 사람 새끼가 됐죠. 아, 형님 워낙 그 에너지도 좋으시고 또 목소리가 좋으셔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잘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제 교안 잘 읽어보셨어요?
아, 자세히는 못 읽고 대충만.
네.
그거 다 외우셔야 돼.
아, 그래요?
외워야지 이제 형님의 머릿속에 각인돼가지고 그런 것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무의식 속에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
초보자들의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외우지 않으면요, 이게 막혀요. 그런 틀을 제가 이렇게 제시해 준 거니까 뭐 그거를 다 완전히 외운다라기보다는 적용을 하는 거죠.
흐름만. 처음 할 때 떨리시죠?
저요?
네.
저 개 떨었죠.
아, 그래요?
네.
나무 떨듯이.
아, 내가 이상한 게 아니죠?
아니, 당연하지. 사람이 긴장하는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당연한 겁니다.
네.
집은 여기서 하는 거예요? 뭐 하실래요?
저 맛있어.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고요.
아, 왜 이렇게 몸이 경직돼 있어?
<laughs> 경직이요? 저희 뭐 싸우러 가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즐기러 왔기 때문에 좀 커피 마시면서 좀 이런저런 얘기하면 금방 또 풀리니까. 또 제가 먼저 할 거거든요.
제가 먼저 보여줘.
아,
그러면서 같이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 같은 사람 많이 있었나요?
많이 있죠. 다들 긴장하는 거 당연한 거예요. 하면서 이제 이 긴장이 좀 재미로 바뀌지 않을까 저는 싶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다들 다 그냥 그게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조금 이제 기본 멘트가 내가 분명 어제 보면서 아, 이건 대충 이렇게 머릿속으로 상상을 했는데 지금
어 괜찮아. 너가 만약에 기억이 안 나. 좀 어떤 멘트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려고 했던 것도 해봐, 나한테.
아, 그냥 지금 바로 생각나는 거? 저기요?
아, 네.
아니요, 뭐, 아, 근데 저 형이랑 가다가 봤는데 예뻐가지고. 아, 진짜 아닌데.
<laughs> 아니, 계속해. 정답이 어디 있어? 우리가 어프로치 하는데. 그러니까 뭐 말을 꼭 잘해야지 그게 정답 아니잖아. 말을 너무 잘하려고 하고 하려고 하는 건 좋아.
아, 더 뭔가 자신감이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의 느낌을 온전하게 전달하는 게 중요하잖아. 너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네가 생각하기에 나는 어떤 성격인 것 같아?
같이 있으면 좀 재밌고 즐거운 느낌?
그치?
그럼 네가 그런 느낌을 여자한테 전달해 준다고 생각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는 이거 번호를 따라온 거 아니야.
아,
따라온 게 아니라 우리는 되게 재밌게 즐기고 여자한테 너가 느끼는 그 분위기와 감정을 느끼게 해주는 거야. 그냥 온전하게. 뭔 말인 줄 알지?
뒷면에서 말을 걸어야 돼? 아니면 옆에서 걸어야 돼?
웬만하면은 너 가봐.
이 정도 상태에서 여자와 내가 저기요 이런 느낌.
아,
하면서 가다
조금 멈춰 서야 돼. 그러니까 멈춰 세우는 게 정답은 아니야. 근데 웬만하면은 멈춰 세운 상태에서 말을 하는 게 이게 조금 더 너의 템포를 잡기가 편하다. 가봐, 다시 가봐. 저기요.
<laughs> 이런 느낌.
아,
여자가 그냥 가려고 하잖아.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요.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근데 이게 만약에 사람들이 많아. 그러면 내 교환에 적혀 있는 그 옆으로 이동하자 해도 좋고, 저기 뒤에 사람들 많으니까 저희 잠깐 걸어가면서 얘기해요.
있단 말이야.
저도 이쪽으로 가던 길이었으니까. 이런 느낌으로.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
그렇게 하면 안 들려. 이거 끼고 있잖아. 인식을 시켜줘야 된다고. 다시 가봐. 저기요.
이런 느낌으로. 어.
다르네. 아, 다름이 아니라 아까 저 여기 형이랑 놀러 왔거든요.
네. 어.
근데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알고 지내면 좋을 것 같아서 번호 좀 찍어주세요.
어.
이게 여자의 반응을 보면서 들어가야 돼. 여자가 뭔가 되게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잖아. 저기요.
아, 네?
저 안녕하세요.
아, 네네.
좀 많이 놀라셨죠?
아, 네네.
이런 느낌으로 여자가 놀란 것에 대해서 너가 조금 더 풀어가면 좋을 것 같아. 빌드업을 하라는 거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이걸 이용해가지고 너가 스토리텔링 해야 되는 거야.
아, 그게 머릿속에 있는데 선생님 처음에 사실 이렇게 말이 말할 수 있었어요?
어. 어.
아니, 아니, 나, 괜찮아.
어렵지. 어.
근데 계속 너가 해보려고 노력.
해야 돼.
번호를 따려고 하지 말고 여자를 알아가려고 해. 계속 스몰 토크를 하라고. 이렇게 small talking을 이어가면서 여자와의 라포를 쌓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지. 왜 헌팅이 어렵냐? 이 여자와 나는 처음 봤어. 그러면 우리는 일면식도 없는 사이잖아. 여자는 나에 대해서 정보가 없기 때문에 경계를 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로드의 그게 뭔 말인지 알지?
핵심인 거야.
저기요?
어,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저 근데 저쪽에서 걸어오셨잖아요.
예.
아, 저도 형이랑 있다가, 아는 형이랑 있다가 그쪽 보고 <laughs> 마음에 들어가지고 왔거든요. 이거 좀 이상하죠? <laughs>
<laughs> 저 남자친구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제가 카톡 아이디만 찍어드릴게요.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이런 떨떠름한 거 되게 좋아. 나는 내가 생각하기에 되게 괜찮아. 이런 식으로 한번 하면서 너가 이렇게 틀을 잡아가면 될 것 같아. 처음이니까 당연히 뭔가 어색하고 쑥스럽고, 아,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긴가민가 하잖아.
아, 제가 정상인 거죠?
어.
맞아, 맞아. 근데 지금 괜찮으니까 내가 알려준 대로 이렇게 너 갔다 올게. 저기요.
<laughs> 아, 잠깐, 왜 웃으시는 거죠?
지나가시는 줄 알고 길 비켜드리고. 아, 진짜요? <laughs>
<laughs> 아니, 뭐 좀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오긴 했는데 혹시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네?
집이요?
퇴근하시고?
아니, 오늘 쉬는 날이라서. 응.
아니, 좀 되게 눈이 피곤해 보이셔가지고. 좀 아는 동생하고 지금 저 이태원 가고 있거든요? <laughs> 오늘 <laughs> 지금 빼꼼하고 있죠? <laughs> 몇 살이에요?
저요?
네.
제가 많으면 어떡해요?
저랑 비슷할 것 같은데?
제가 많으면 어떡해요?
아니, 저보다 어릴 것 같아서 말을 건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가보셔야 되잖아요. 저도 동생이 좀 더 뻘쭘하게 있으니까 혹시 뭐 괜찮으면 제가 번호 이렇게 드리고 가도 될까요? 나중에 연락 주세요. 이게 뻘쭘하게 있어.
어떻게 될까요?
어? 번호 알려주고 왔어, 같이.
아, 내가 나도 녹음
했으니까 이따가 한번 들려줄게, 어떻게 했는지. 나랑 있을 때 많이 해야지. 왜냐면 혼자 있을 때는 많이 못 할 거야. 내가 말하잖아. 그럼 넌 바로 10초 안에 달려가야 돼. 오케이?
완전 어리바리하긴 했는데 완전 다리가 후들후들거려요. 아, 웃는 게 어색해?
어. 아, 저기 안녕하세요. <laughs> 이런 느낌을 따라해봐, 너가.
아, 안녕하세요. <laughs>
그치. 이걸 너가 계속해서 반복 숙달을 해야 된다.
형도 이거 계속 반복해가지고.
난 항상 하지.
저기요? 죄송해요. 아, 놀래키려는 건 아니었고요. 아, 알겠습니다. 저런 분은 원래 안 좋으시는 그런 건가요? 제가 잘 못하고.
근데 보통 이렇게 내 여자가 이렇게 뭐 양지 느낌이 나잖아? 양지 음지 알지? 양지 느낌이 나면은 잘 안 주는 경우가 많긴 해. 여자가 뭔가 노출이 심하고 그럴수록 조금 더
열린 건 어이, 다시.
쉴까 한번?
<laughs> 그냥 걷는 거랑 이게 감정 소비라고. 그치.
쉬울 것 같아 보이는데 이게 감정 소모하고 체력적인 소모가 겹치면은 기가 빨리기 시작해.
아, 그런 거 같아.
이게 진짜 빠르게 하면 1시간만 해도 빨려.
<laughs>
나는 이게 뭐 거의 이제 밥 먹고 이거 하는 거기 때문에 뭐 3, 4시간, 5시간 해도 상관없긴 한데 일반적인 사람이면은 금방금방 빨리지. 발걸음 빠르잖아. 발걸음 가지고 하면 내가 스토리텔링 할 수 있겠어? 알지? 내가 알려준 거야.
이대로 가면은 밤새 이불킥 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네. 버튼 눌러도 되나?
안녕히 가세요. 아, 힘들다.
놀랐을 때 잘 안심시켰어. 그게 좋은 것 같아. 이거 번호만 받고 빠지기에는 조금 더 얘기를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
봤다. 스몰 토크.
아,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지.
5분만 <laughs> 쉬었다.
저기 의자 안 있거든? 잠깐 앉자.
그럼 이제 우리 했던 거 한번 들어보면서 내가 피드백 해줄게. 첫 번째로 여자한테 접근할 때 가지 마.
난 확
조금 천천히 좀 스며든다는 느낌으로, 내가 아까 처음에 했던 거 있잖아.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아.
여자가 나를 인식한,
아, 이렇게 가다가 여기 했는데 나는 이러고 저기 이렇게 하는 거야.
그치, 그치. 그리고 이제 여자가 놀란 것에 대해서 조금 더 너가 얘기를 하면서 좀 재밌게 상황을 풀어가면 더 좋을 것 같다. 다짜고짜 좀 이뻐서 마음에 든다 하면은 여자 입장에서는 아, 번따남이구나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단 말이야.
나도 <laughs> 거기서 풀려고 했는데 머릿속이 새하얘져서 아, 지금 빨리 아이고 가자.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너가 계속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
좀
외우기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 내가 하는 거 시그니처 있지. 저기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웃는 거. 그걸 조금 뱉는 연습을 해야 된다. 그것만 하면
아까 따라 하려고 했는데 나는 왜 바보같지 좀?
처음에 그래. 처음에 그래. 너랑 나랑 목소리가 비슷한 거 알지, 살짝.
아, 그래?
그렇기 때문에 내가 것 같아.
웃는 걸 좀 따라해줘.
아, 그래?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너가 웃는 게 어색하기도 하고 아직까지는 그 경계심을 풀 만한 바이브가 안 되는 거야.
아,
웃는 걸
그래서 저 나쁜 사람 아니야 하면서 좀 뒤로 물러날 줄도 알아야 돼.
아,
얘기하자.
가봐, 너 가봐. 이런 느낌으로.
아,
사회성이 떨어지거나 그런 더 이렇게 돌진한단 말이야.
사람들은
그럼 절대 안 되고. 그러니까 여자가 날 인식한 상태에 비켜주려 하잖아. 그런 것처럼. 이 정도에 왔을 때, 저기 안녕하세요. 이런 느낌을 하는 거지. 너 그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
아, 내가 그랬구나.
그리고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는 AA가 없어도 여자애들 같은 경우에 타인의 시선에 대한 두려움이 항상 깔려있단 말이야.
아,
뭐 말인지 알지?
아, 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말 걸었을 때 여자가 부담을 느낄 수 있는 환경인지 아닌지를 좀 빠르게 판단해야 돼. 그 환경에서 벗어났다 생각이 들면 바로 가서 해. 그리고 이제 두 명도 할 거니까 한 명만 한 게 아니라 두 명도 해야 돼.
응, 응. 오케이, 오케이.
계속 부딪혀야 돼. 부딪히면서 네가 감을 찾아야 된다고.
참, 내 스타일이 아닌데. <laughs> 아, 그거 뭐라 해.
그냥 해. 내가 알려주고 있잖아. 너 내 교환 안 봤어?
왜 공부 안 해?
<laughs> 아, 이게 까먹어가지고.
왜?
부딪혀. 부딪히면서 배우는. 아까 얘기한 거 있잖아. 저기.
안녕하세요. <laughs> 저 나쁜 사람은 아니고요. 아, 말씀 중에 죄송한데 저 이쪽 분한테 할 말이 있어가지고. 번호만 찍어드리고 갈게요. 안 부담스럽게. <laughs> 아, 이거거든요. <laughs> 안녕하세요.
잘했어. 죄송합니다라고 하면은 거기서 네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도 돼. 그러면 제가 번호를 드릴 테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연락 주세요. 한 번 더 설득을 한다든가. 아쉬웠던 거는 여자와 너의 그
응. 처음에 이제 떨림이 한 10 정도였다면 이제 7 정도로 줄어드는 느낌? 아, 안녕하세요. 아, 저 다름이 아니고 번호 좀 찍어주세요. <laughs> 저 앞에 남자가 저 쳐다보는 것 같은데.
누가?
저 앞에 남자.
쳐다보면 어때? 번호 받았어?
에?
받았어?
에.
잘했어 그러면.
그 교환에서 나온 거 찔러준다 해가지고 저 그냥 찔러주는데.
타인의 시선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 없어. 아, 누가 보는구나라고 생각을 해 그냥. 머리 스타일이나 뭐 옷 같은 것도 너가 많이 이렇게 꾸미는 걸 알게 되면은 타율이 더 올라갈 거야. 아직 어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많이 부족하긴 해.
저기요? 혹시 친구 기다리시나요? 번호 좀 찍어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동생 되게 잘생겼죠?
<laughs>
되게 잘생기지 않았어요? 학교에서 보고 다니는데? 좋았어.
뭐 쫄려서 뭐 그런 말 뺄까요?
아, 그런 거 하지 마. 뭐 굳이 뭐 쫄려서 그런 얘기를 할 필요가 있나?
아무 생각 없이 말하다가.
살짝 부끄러운 티 낼 수 있잖아. 아, 근데 좀 되게 부끄럽다. 부끄럽네요. 이런 분위기 어때?
내가 그 술 그런 걸 뭐 밤새 막 술 마시고 그런 걸 안 좋아해가지고.
나도 술을 안 좋아해. 그 2년 전에 사건 사고 때문에
지금 이제 사람이 많이.
두 명 한번 해보자.
어디지?
저기.
형이 한 번만, 도와줄까? 한 번만. 저기요? 혹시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다름이 아니라 이쪽 분한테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 <laughs> 괜찮을까요? 아니, 30살은 너무했잖아요. <laughs> 진짜 울 뻔했어요, 지금.
근데 두 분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네. 아, 이따가 뭐 시간 되시면은 술 드실래요?
일단
아, 괜찮아요? 아, 그럼 번호
아, 네네.
크셔가지고
키가 몇이에요? 진짜요? <laughs> 나 뭔가 제스처가 좀 찐따 같은 것 같은데.
찐따 같긴 해.
그치? 이거 어떻게 고쳐야 돼?
그러니까 이건 계속 해봐야 돼. 어쩔 수가 없어. 번호 받았지?
응.
잘했어. 흰 색깔 옷 여자 어땠어?
되게 괜찮았어. 그치?
너 좀 이뻐가지고 당황했구나. <laughs>
되게 크다, 매장이.
이쪽에 앉을 거야. 이쪽에 앉는 이유가 뭔 줄 알아?
왜?
먹다가 바로 튀어나가는 거야. 먹다가 괜찮은 사람 보이잖아. 바로 튀어나가야 돼.
오케이. 저기요? 끼어들어서 죄송한데 혹시 이쪽 분한테 뭐 좀 말해도 될까요? 이쪽 분한테 뭐 좀 말해도 될까요?
저기 근데 몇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진짜요? 전 처음에 미성년자지?
알고 성년자가 이런 식으로.
지나가다 봤는데 이 친구가 되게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 근데 얘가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해가지고 말 걸어봐라.
제가 일단 남자.
원래 이런 거 바보 같죠?
<laughs>
알겠습니다.
집 가서 교환장 좀 외워야겠다.
더 말하는 능력이 많이 떨어지니까 더 많이 얘기를 리드를 해야 돼. 너 뻘쭘하잖아. 능글맞게 좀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 여기 한번 하자.
그리고 뭘 뭐라 해, 뭐라 해.
이태원에서 제일 핫하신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
아, 기에 눌린 건가?
그럴 수 있지. 여기가 사람 많고 적응이 안 돼가지고 그럴 수 있어.
사람이 많아서.
저 안녕하세요.
<laughs>
일본인이신가?
아니죠.
되게 그런 느낌 나셔가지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희도 고민 중이긴 한데.
아, 헌팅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뭔가 저희랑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실 것 같아가지고 동년배일 것 같다? 30살 이상이신가요? 아니죠?
이게 형이랑 왔는데 이따가 시간 맞으면 같이 술 한잔 해요. 너무 찐따 같은데?
너가 찐따 같아요 하는 것 자체가 네가 스스로 찐따 같아 보이니까 찐따 같아요 하는 게 아닐까?
아, 제가 원래 안 이러는데 처음 보는 사람한테 말 걸 때마다 이런 것 같아요.
낯선 환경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 왜 내가 알려줄게. <clears throat> 홀딩 시키는 것부터. 저 안녕하세요. <laughs> 아, 도망가지 마요, 도망가지 마요. 동갑인가요? 그렇죠. 어쩐지 친구네. <laughs> 아, 이따가 나중에 시간 맞으면은 같이 놀아요. 괜찮아요? 뭐 번호를.
제가
네, 알겠습니다. 뭐 아무 번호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알겠어요. 좀 이런 느낌으로?
아,
좀 다르지더라.
갈 길이 멉니다. 갈 길이 멀어요. <laughs>
나랑 같이 하니까 어떤 느낌으로 하는 건지 알겠지?
이제 혼자 연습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두 명 하자. 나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할 거야. 저기 안녕하세요 한다.
자연스럽게.
저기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혹시 2차 가세요? 2차 가세요, 지금? 저희도 형이랑 같이 왔는데 <laughs> 2차 저희도 고민 중이긴 한데 눈 마주칠 것 같아요, 뭐예요? <laughs> 아, 그래가지고 이따가 시간 되면은 같이 한잔 해요.
<laughs> 아, 저희도 밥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지금. <laughs> 네, 번호 좀 남겨.
근데 혹시 지금
지금 좀 심기 불편하시죠, 두 분? 팔짱 끼는 그거 아닌가요?
추워가지고.
네, 네, 연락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laughs>
힘들지?
아, 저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laughs>
처음 할 때는 완전 너 체력 좋다고 했잖아. 이게 자신만만했는데 뽀록 나버렸다. 지금 집 간다고 얘기해. 우리 집 간다고. 저 재밌게 노시고 나중에 연락 따로 하자고.
근데 저희 너무 <laughs> 졸려가지고 집 갈 건데 나중에 제가 연락드릴게요. 안녕히 가세요.
외국인. 한국인이에요? <laughs> 처음에 일본인. 아니, 안 추워요? 솔직히 시간 되면은 술 먹자 하고 싶긴 한데
아, 진짜?
만약에 제가 시간 됐으면 같이 먹어줬다?
아, 그것도 아닌가?
친구 없으시죠? 괜찮으면 번호 제가 알 수 있을까요? 알려주세요. 오늘 몇 시까지 놀게요? 11시? 오늘 할로윈 마지막이잖아. 네. 어때? 숙련된 조교의 시범.
멋있어요. <laughs> 멋있어?
이런 건 1도 없는데?
아, 제가 원래 힘이 없어지면 영혼이 없어져가지고. 아, 근데 오늘 진짜 많이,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